친구들 안녕하세요. 사랑하고 축복합니다. 선생님과 함께 국어 단어 배워볼게요. 선생님 말하는 거랑 수어와 함께 따라해 주세요. 첫 번째, 인자, 인자. 수어로는 인자, 인자. 두 번째, 향기, 향기. 수어로는 향기, 향기. 세 번째, 계급, 계급. 수어로는 계급, 계급. 세 번째, 빼앗기다, 빼앗기다. 수어로는 빼앗기다, 빼앗기다. 다섯 번째, 국제, 국제. 수어로는 국제, 국제. 여섯 번째, 증명, 증명. 수어로는 증명, 증명. 일곱 번째, 자손, 자손. 수어로는 자손, 자손. 여덟 번째, 사모, 사모. 수어로는 사모, 사모. 아홉 번째, 교육, 교육. 수어로는 교육, 교육. 열 번째, 학도, 학도. 수어로는 학도, 학도. 네, 수어 더 자세히 배워보겠습니다. 향기는 향도 됩니다. 향기, 향. 국제는 세계, 국제, 세계. <clears throat> 자손은 후손, 후손. 자손, 후손. 사모는 음, 그리워하다, 그리워하다, 그립다, 그립다. 사모, 그리워하다, 그립다. 교육은 가르치다. 교육, 가리, 가르치다. 학도는 학생. 학도, 학생. 네. 어, 숙제 있습니다. 국어 공책에 세 번씩 네, 써주세요. 수고했습니다.